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테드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5년 전, 6년 전에 이런 컨텐츠를 정말 많이 했는데 간만에 또 이런 걸 찾아봅니다. 바로 브롤스타즈의 가장 부자들만 있다는 클럽을 저희가 지금 발견을 했거든요. 우연히 틱톡 보다가 알게 됐는데 클럽을 일단 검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럽에서 샵 J298292 한 다음에 C 딱 해서 검색을 하면은 클럽이 하나가 뜹니다. 그래서 이거를 눌러보면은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트로피도 지금 전체적으로 좀 높은 걸 볼 수 있는데 클럽 이름은 자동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설명 보시면은 관리자에 의해서 지금 설명이 변경됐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쭉 내릴 텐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플레이어 아이콘. 이 플레이어 아이콘이 뭔지 아시는 분들은 이거를 구매를 했거나 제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일 겁니다. 자, 그래서 한 명을 눌러보면 바로 이 레드킹과 블루킹 프랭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프랭크를 이 스킨을 구입을 하면은 플레이어 아이콘을 딱 하나 받을 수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백그라운드 그 앞에 레드로 되어 있으면은 레드킹이고 블루로 되어 있으면 블루 겁니다. 이 그린티 이 사람을 눌러보면 지금 레드잖아요. 왕관에 빨간 테두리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뭐 이런 분들은 파란 색깔 프랭크를 뽑았겠죠? 레드도 있네 이 사람은. 아래쪽에 여기 13번 이분 눌러보면은 지금 플레이어 아이콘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누르면 파란색이거든요. 아까 그 사람은 그럼 레드랑 블루 다 뽑았나봐. 근데 이 아래쪽에 쭉쭉쭉 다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잠깐 저 궁금한 거 살짝 생겼거든요. 제가 나름 기존에 국내 최초로 프랭크 스킨 저걸 뽑았는데 어떤 걸 받았는지 기억이 안 난단 말이야. 저는 블루킹을 이전에 받았었는데 플레이어 아이콘에 블루를 받았는지 레드를 받았는지 여러분들 찾았습니다. 블루킹 맞네. 블루킹 사면 여기 보면은 요렇게 되어 있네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fact checking이 확인이 됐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컨텐츠 많이 했는데 요즘엔 좀 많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신기해서 한번 재보겸 여러분들이 직접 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요겁니다. 샵을 반드시 넣어야 되고 J 29 82 92 알파벳 C 요렇게 하면은 요 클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클럽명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변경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즘에 브롤스타즈 관리자들이 뭐 여기다가 뭐 유튜브 채널 누구, 뭐 틱톡 채널 누구 막 이렇게 홍보를 하면 이걸 자르더라고. 저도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프랭크를 플레이하려고 했습니다만 지금 천점이라서 팀 큐가 안 되기 때문에 솔로 큐를 좀 다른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저격수에서 요즘 프로들 경기에서도 밥 먹듯이 좀 나오고 있는 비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얘가 왜 갑자기 많이 나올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 근접, 중거리, 원거리 다 커버가 되고 라인 유지도 뛰어나며 얘랑 비슷한 애로 꼽는 애가 있죠. 바로 벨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컨텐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얘를 제외한 나머지가 라인을 유지하면서 좀 강력하게 한방딜을 넣을 수가 있는 게 지금 저격수 brawler에서는 모르겠어요. 저는 비밖에 좀 생각이 안 나거든요. 자, 그래서 노가웃 타오르는 불사조가 막 등장을 했고 제가 중원에서 비로 좀 플레이를 가도록 하겠고요. 세팅값은 옛날에는 벌꿀함정을 거의 메인으로 썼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성난 벌집을 거의 메인으로 쓰는 듯한 느낌입니다. 이걸로 넘어가는 추세예요. 그리고 저는 좀 답답해가지고 벌침 급조를 좀 많이 쓰는데 약간 상위에서는 벌집을 거의 많이 쓰는 것 같고 보호막은 거의 필수로 가고 나머지는 부시가 많으면은 시야 아니면은 피해 뭐 이렇게 고정으로 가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자, 그래서 예전에 뽑아놨던 바로 비바이트로 오늘 게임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Let's brawl!
오케이, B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상대편 스로잉 있으면 좀 골치 아프거든요. 나쁘지 않아. 자, 이러면 중앙을 좀 보고 싶은데 중앙 가면 안 될 것 같아. 그레이가 있어서 일단 빵댕이 한번 살짝 흔들어주고. 오케이, 살짝 삐살이 났지만 괜찮다. 원거리 싸움이면 뭐 충분히 괜찮죠. 이게 탄속이 좀 느려가지고 그게 단점이 있는데, 요러면 타이밍 봐서 몇 대 맞고 앞무빙 쳐서 들어가도 됩니다. 어우, 나이스. 자, 이러면은 좋았고요. 될 것 같은데 충분히. 한 대 잡았죠? 끝! 요런 느낌. 사거리가 비가 원체 깁니다, 여러분들. 거의 바이런이랑 맞먹는 수준이라 두께도 두껍고 에임 판단이 좀 판정이 좋거든요. 상대편이 근데 못하는 것도 있네. 들어오시나요? 고막 받고 한 대, 걸렸다 이거. 까비. 아하. 가제 쓰고 살짝 중앙에 압박해주면서 들어가면서 페이크 한번 주고 맨디 살짝 피해주고요. 나이스. 느낌 안 좋은데 살짝 느낌 안 나오는데 우리 편. 이거 그레이라서 급한 지팡이만 한번 잘 끌으면 될 것 같은데. 됐다. 까비. 궁 나온다 이거. 되나 되나? 아, 좋아요. 피 채우고 천천히 가죠. 브로 어딨지? 브로 확인. 여기는 제가 살짝 좀 봐주고. 아, 좋아요. 메이지가 여기서 좀 쉽진 않지. 궁 채우는 거 자체가 쉽지 않으니까. 한 대. 메이지 워낙 아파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까비오. 지팡이가 한 대 있어서 같이 압박하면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묻었죠? 오! 그레이 좋았다 진짜. 마음에 쏙 드는데? 님 같이?
오케이.
오케이, 그레이 같이 했어요. 파이퍼는 필요 없고. 두 번째 상대편 틱에다가 바이런 키트까지. 이건 중앙을 같이 봐야겠는데 내가? 이쪽으로 가주세요. 이쪽 3명 오면 골치 아픈데? 느낌 안 나오거든요. 이거 틱이라서. 오케이. 아, 잡았어 잡았어. 이거 잡아줘야지 인간적으로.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나 안 죽었네? 왜 안 죽었지? 어떻게 된 거야 방금? 아, 좋아요. 우리 편 좋은데 팀합이. 근데 방금 전에 진짜 어떻게 살았죠? 키트가 물었는데, 아, 틱을 내가 먼저 잡아가지고 supporting이 안 됐구나 상대편이. 이런 빵댕이지. <laughs> 이거 중독이 너무 심해 빵댕이. 사이드 살짝 봐준 다음에 상대편이 키트만 조심하면 될 것 같거든요. 부시 아마 타고 들어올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한데. 오케이, 됐고. 잡았어. 확정 컷이야. 그레이 너무 좋았어 판단. 아, 내 스타일이야. 아, 나 뭐해? 요건 조금, 아, 이거 좀 실수네요. 잡지 않나 이거? 벌꿀 타이밍도 지렸는데 방금. 잠깐만. 야, 한번 찍고. 요거는 위치 맞춰서 들어가. 아우, 이게 안 들어가네. 근데 나에서 오, 오늘 지리는데? 오늘 거의 뭐 빌드인데 빌드? 야, 이거 거의 미러전이네. 잠깐만. 레온이면은 왼쪽 한번 일단 볼까요? 하나 할 것 같긴 한데 이쪽에 레온이 올 것 같지는 않은데. 저거 가지 깔고 일로 오려나? 아, 역시 안 오네요. 요거는 안쪽에 좀 들어가서 이쪽에 좀 견제를 해주고. 이거를? 이거 개 아픈데? 걸린 것 안 걸렸나? 걸리죠? 비 아픈데? 너를 나를 물로 봤네? 메커니즘 몰랐나? 레온 안 보이거든요 지금?
레온 안 보입니다. 아마 왼쪽에 있을 것 같긴, 아, 우측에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이거 그냥 내가 때리는 것보다 우리 편 궁 채우는 게 빨라서. 아, 좋아요. 까비. 맨디 한 대 때리면 궁 아닌가요? 틱 채우는 게 낫겠다. 틱이 때리고 맨디도 궁 채우고 이러면 질 수가 없지. 이런 빵댕이. <laughs> 중독 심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있으면 이해가 돼. 이거 살짝 조심해야 돼. 대기 줬다가 위치 확인. 아, 좋았죠? 컷! 요런 느낌. 아, 못 잘랐다. 미안해, 스미마셍. 하지만 이기잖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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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잠깐만, 두 명이야, 이거? 거리 맞춰서? 가벼? 하하, 이거 쉽지 않은데요. 잡아주고 사이드 살짝 올라가면 이거 안 되지 않을 것 같은데? 오케이? 왜 여기서 가면, 나 뭐 이거, 아이고, 이거 나 실수했다, 이거. 아, 이거 안 좋네. 느려가지고 못 잡네. 나 뭐하냐? 아, 정말. 틱 냅두고 아래쪽에 일단 보자. 실수가 많은데, 나 유독? 걸리지 않나, 슬로우? 하나? 컷 될 것 같은데, 이거? 나이스! 요런 느낌? 잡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궁 있어가지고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충분히? 상대편 궁? 오케이. 예상했다, good! 중간에 살짝 틱과 강강수월래를 했지만 판단에 의해서 레온 자르고 틱 올라가는. 자, 그래서 오늘 부자클럽도 알려드렸고 한번 직접 들어가서 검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프로 선수들이 좀 유독 많이 쓰고 있는 비플레이도 살짝 좀 보여드렸고요. 자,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패스!